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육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두 절 말씀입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어, 어거스틴은 초대교회의 신학을 정리하고 또 완성했던 신학자이자 목회자입니다. 어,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는 어, 그의 아들 어거스틴을 위해서 많은 눈물과 또 많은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어, 자녀를 위해 눈물의 기도를 드리는 것, 어, 어머니의 많은 모습인 것은 사실이지만 어, 모니카의 경우에는 조금 더 간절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들 어거스틴이 어머니의 모니카의 기도 또는 바람, 소망과는 다르게 계속해서 방탕한 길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로마로 유학을 보내었는데 그곳에서 공부는 하지 않고 결혼을 하지 않은 채 아들을 낳는 그러한 모습들, 또는 그 당시 로마 전역을 이렇게 유행했었던 마니교라는 이단 또는 잘못된 종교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모니카는 어, 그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기도했고, 모니카의 많은 눈물과 많은 기도로 인해서 하나님은 마침내 어거스틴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버지의 자녀로, 신학자이자 목회자로 그를 세워 주셨습니다. 이것을 바라보았던 암브로즈라는 그 당시 밀란의 목회, 목사님은 모니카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어, 기도로 키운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눈물로 키운 자녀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잠언의 말씀대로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납니다. 어떠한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의 날개가 보호해 주시며 그 날개가 우리를 덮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라. 천만인이 나를 둘러싸 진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천만인 아니 더 많은 군대가 나를 포위해도 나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 이것이 오늘 말씀의 사실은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입니다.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을 만납니다. 애굽 땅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내가 있는 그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예레미야는 애굽으로 내려갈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마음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바벨론에 항복하면 살 수 있다고, 바벨론에 항복하면 회복될 수 있다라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그 말씀 때문에 예레미야는 여러 차례 죽을 뻔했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모욕을 당하기도 하고 깊은 웅덩이에 빠졌습니다. 그것을 알고 있고 그것을 선포했던 예레미야가 억지로 또는 강제적으로 애굽에 끌려왔습니다. 예레미야가 의도한 것은 전혀 아닙니다. 예레미야의 마음에 어쩌면 찔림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의도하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있기 때문에 애굽에 내려가지 말라는 말씀을 알았지만 그게는 어쨌든 애굽에 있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것이 사십육 장 이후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사십육 장부터 유다를 향한 말씀이 아니라 유다를 중심으로 주위에 있는 이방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십육 장은 먼저 예레미야가 끌려왔던 곳, 곧 애굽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애굽은 분명히 멸망당할 겁니다. 애굽은 분명히 무너지고 파괴될 겁니다. 왜냐하면 애굽은 교만하고 헛된 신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벨론을 들어서 애굽을 멸망시킬 겁니다. 사십육 장 십삼 절에 보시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분명히 예레, 바벨론을 통해서 애굽을 멸망시키고 무너뜨리십니다. 그런데 애굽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맨 마지막 결론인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는 유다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않으리라. 갑자기 유다를 구원할 것이다. 유다야 놀라지 마. 유다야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를 포로된 땅에서 돌이키고 너를 약속의 땅에 다시 불러서 내가 평안 없게 될 거야. 걱정 없는 삶을 살 거야. 샬롬의 삶을 살 수 있을 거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유다를 죄 없다 하진 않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애굽에 있는 백성들을 다시 구원하시고 애굽에 있는 자녀를 건지시겠다. 여러분들 흐름만 보면 너무 뜬금없습니다. 애굽을 심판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데 갑자기 유다를 향하여 걱정하지 마, 놀라지 마. 여러분, 이 흐름이 중요합니다. 애굽에는 애굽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그 가운데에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요하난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내려왔던 이들도 있습니다. 동시에 예레미야처럼 또 서기관 바룩처럼 억지로 강제로 애굽에 내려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억지로 강제로 이곳에 왔으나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내가 너를 구원해 줄 거야. 너는 나의 자녀야. 애굽 온 땅에 전쟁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십니다. 애굽 온 땅이 무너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날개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입니다. 온 세상이 멸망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날개로 보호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신다. 따라서 기도하고 따라서 예배하고 따라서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할 때에 아버지의 날개 그늘이 우리를 보호해주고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건져주는 놀라운 축복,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가 너에게 걱정 없는 삶을, 내가 너에게 샬롬의 삶을 살게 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평안하게 은혜 안에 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하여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말라. 그 가운데 전쟁이 있어도 내가 너와 함께함에 걱정 없이 지내리라. 샬롬의 삶을 살리라. 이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천만인이 나를 둘러싸 진칠지라도 나는 평안하리라는 다윗의 고백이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우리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날개 그늘로 우리를 덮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천만인이 둘러싸 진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으리로다. 이 말씀대로 오늘 하루 예수 안에 평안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성이 잔잔하리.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우리 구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